백이십팔 번 EBS N제 이백삼십 전에 자, 밑에 봐보시오. 문단 중간에 가로다. 한번 보자. 일단 빈칸 문장이 주제문이 무슨 식? 중괄식이다. 그제? 바로 밑 두세 개 문장이 따라 나오는데 여기에 반드시 무슨 어구가 있어? 반복 어구가, 자, 힌트가 존재한다. 그제? 그러면 빈칸 문장과 뜻 비교를 해서 답을 추론하면 약간의 힌트는 되겠다 이런 말이야. 약간의 힌트는, 자, 약간의 힌트는 되겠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 보도록 하자. A shift in thinking, 사고를 바꾼다. 사, 생각을 바꿔. 이것은 comes from, 나와요. recognize는 인지하는 데서. 자, 인지, 인정하는 데서 나온대. 뭘 인정하냐? 영향력이 있어. 상황에. 상황에 영향력이 있다는 거지. The very act of observation은 바로 뭔데? 관찰 행동에, 바로 관찰 행동에, 이거 봐봐요. 바로, 요거 바로야. 바로 관찰 행동에 이 환경, 상황이 영향을 미친다. 영향을 미쳐. 그 영향을 미친다는 걸 알아챘어. 그게 recognizing이야. 알아챘기 때문에 뭐야? 생각적 전환이 나오게 됐다 이 말이야. 이해가 됐어, 안 됐어?
네.
생각적 뭐라고? 발상의 전환이 나왔다. 자, more precisely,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것은 관계한데 뭐하고? intrusion은 침입하고, 뭔 침입? 관찰자가 관찰자가 자, 시스템 속으로 침입한대. 관찰되어지고 있는 거. be 자, being observed는 관찰되고 있는 시스템 속에 침입한다. 바로 그것과 관계된대. <clears throat> 자, 그래서 in the early nineteen seventies는 천구백칠십 년대에 A professor of psychology는 자, 이 심리학 교수와 이 seven colleagues는 일곱 명의 동료가 gained admission, 허락을 얻었어요. To mental institutions는 정신병원에 들어가는 허락을 해. By claiming은 주장함으로써 hear, 듣는다. Strange voice는 이상한 소리를 듣는다라고 주장함으로써 immediately, 즉시 after admission, 자, 이 정신병원에 들어간 후에 이런 말이야. 들어간 후에 these pseudo patient는 이 가짜 환자들은 reported, 보고한다. 자, 뭘 보고했니? A disappearance, 사라졌어요. All symptoms는 모든 증상이 사라졌어요. 이렇게 보고를 했어요. 어? 자, 모든 증상이 사라졌다. 이렇게 보고를 했고, 첫 번째. 두 번째는 그리고 답변했어요. 모든 diagnostic은 진단적 노력에 with real detail, 진짜 상세하게 from their lives는 그들의 인생으로부터 어떤 상세함을 가지고 자, 대답을 했고, 세 번째, 그리고 행동했어요. Normally, 정상적으로 in all possible respect은 모든 면에서 정상적으로 행동했어요.
그런데 surprisingly, 놀랍게도 이 pseudo patients는 가짜 환자들은 were kept, 유지되었어요. Average of nineteen days는 평균 십구 일. Before 뭐 하기 전에, being released는 나오기 전에, 정신병원에서 나오기 전에. In most cases는 대부분 경우에 있어서 뭐 diagnosis는 진단과 더불어 자, schizophrenia in recovery. Schizophrenia는 정신분열증 환자, in recovery는 회복 중인 회복 중인 정신분열증 환자라는 진단과 더불어 이런 말이야. 자, what explain? 자, what explain은 뭔데? 뭐가 설명할 수 있나요? 뭐가 설명할 수 있나요? 무능력. 무슨 무능력이야? 진단하는 데 있어서 무능력. Sanity는 정신이 온전한 걸 진단한, 진단을 하지 못해서 even among은 심지어 expert clinicians는 뭔데? 전문가 임상의사에 있어서도. 이 말은 뭔데? 전문가 임상의사이 멀쩡한 사람, 가짜 환자하고 이야기를 하면 이 사람은 이제 멀쩡해졌네 하고 빠딱 내 보내야 되는데 십구 일씩 감금을 했으니까 정신병자로 봤다는 거지. 그러니까 풀어주지 않았으니까. 그러니까 뭐가 설명할 수 있어? 무능력. 정신이 온전한 걸 진단을 못해. 뭐 이 전문가 임상의사들 사이에서도. Clearly, 분명히 part of the answer, 답 중에 일부는 뭔데? 처음부터 정신병자라고 보고 있었기 때문에 그것이 의사 판단에 영향을 미쳤겠지. 맞아, 맞아. 이해가 되는데 그러니까 그렇게 답이 들어가야 돼. 처음부터. 자, 뭐야? 그래서 뭐 자, 처음부터 정신병자라고 의사가 선입관을 가졌기 때문에 정신이 온전한데도 정신이 온전하지 않는 것으로 회복 중인 것으로 판단한 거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답이 되어야 되니까 사 번 믿음, 임상의사의 믿음, beliefs of clinicians는 임상의사의 믿음이 영향을 미쳤다 이 말이야. 색깔을 물들였다는 것은 뭘 영향을 미쳤니? 그들의 perception of the patient는 환자의 지각에 영향을 미쳤어. 그러니까 처음부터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환자가 멀쩡한데도 정신병 회복 중 이렇게 하고 십구 일 지나서 풀어줬다는 거지. 이거 됐어, 안 됐어요?
네. 됐습니다.
Far from, far from a objective state는 뭔데? <clears throat> 객관적 진실과는 뭐야? 환자로부터 관찰되어진, 환자로부터 관찰되어진 객관적 진실이야. 그 진실과는 거리가 멀게, 거리가 멀게. Illness, 이 경우에 있어서 질병, 정신병은 어? 나오게 됐지. 주로 어디서 나왔어? 주로 대개 대부분 어? 과정에서 나왔지. 과정. 무슨 과정에서 나왔어? Expectancy laden observation. 기대가 실려 있는 관찰. 기대가 실린 건 뭔데? 의사가 그 사람들을 이미 뭔데? 정신병자로 본 거야. 이해되지? 정신자로, 정신병자로 보고 있는 의사의 기대가 실린 관찰의 과정으로부터 질병이 생겨난 것이지 그 사람들은 사실은 온전한 사람들이잖아. 이렇게 결론 내릴 수 있다는 거지. 이해가 됐어, 안 됐어요? 이해가 됐니? 응?
이해가 돼, 안 돼? 조금 어렵지만 이해되죠? 어. 그래서 여기 한번 제일 앞에 봐봐. 뭐라 돼 있니? 어? 발상의 전환, 생각의 어떤 전환점이 나온대. 뭐, 뭐, 인지하는 걸로부터. 어? 상황이 관찰 행동에 영향을 미쳐. 그러면 이제 이 상황은 무슨 상황이야? 처음부터 환자라고 의사가 보는 선입견이 되겠지? 그 선입견은 관찰 행동에 영향을 미치지. 그 관찰 행동이 뭐야? 멀쩡한 사람인데도 정신과 병원은 계속 정신병이 있다고 생각했지. 맞아, 맞아. 십구 번 봐보세요. There should be a sizable은 상당한 증가가 있어요. In public goods는 자, 공공상품이야. Such as public transportation은 이 공공수송, public park는 공공공원, recreation facility는 자, 이 recreation 시설, public museum은 공공박물관, libraries in America는 미국의 도서관, 이런 어떤 공공재야, 공공재. 공공재에 상당한 증가가 있어요. 에? 자, and they, 그리고 공공재는 should be free of charge는 수거, 공짜여야 된다. Free of charge 뭔데? To users는 사용자들에게 공짜여야 돼. Such public goods는 그런 공공재는 improve 개선시켜. Quality of life는 삶의 질을 개선시켜요. For many people은 많은 사람들, who cannot afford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 The equivalent는 거기에 상당하는 private goods, private goods는 개인적 어떤 공, 제, 재화를 이런 말이야. 재화를. 그걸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질을 향상시킨다는 거지. 그래서 개인적 재화 뭐? 그들 자신의 차. 자, manicured gardens는 잘 정돈된 정원. 자, art collections는 예술 수집품, books, 책, health club members, 헬스클럽 어떤 멤버. 예를 들면 이런 어떤 개인적인 사적 재를, 사적 제품을 감당할 수 없는 사람들에게 삶의 질을 제공한다는 거지. 뭐가? 공공재. 그 공공기관에서 만든 것. In this way, 이런 방법으로 public goods는 공공재는 partly make up 보상해주다. 자, 뭘 보상해줘? Stagnant는 정체된 혹은 decline 감소하고 있는 노동자 임금을 보상해준대. Public goods는 공공재는 typically 전형적으로 자, use 고갈하지는 않아요. Lots of scarce resources는 많은 부족한 자원을 고갈시키지 않고 자, 혹은 야기시키잖아요. As much environmental damage는 그렇게 많은 환경적 damage를 야기시키잖아요. 자, as their private equivalent는 그들의 상응하는 자, 개인적 어떤 제품만큼 이런 말이야. 그리고 they 그들은 자, 공공재는 generate 발생시켜요. job은 직업을. 그리고 add to 더해줘요. overall demand는 전체적인 수요. 자, 경제에 있어서 전체적인 수요를 증가시켜요. 에? 그래서 making them free. 공공재를 공짜로 만드는 거. 공짜로 제공한다 이 말이야. 공공재를 공짜로 만드는 것은 지금 보니까 뭔데? 내용이 요약하면 무조건 좋지. 맞아, 맞아.
예, 예.
무조건 좋잖아. 공공재를 공짜로 주는 건 무조건 좋아요.
어,
사회적 혜택을 극대화시킨다는 거지. 이해가 돼서 안 되세요? 사회적 혜택을 뭐, 뭐 시킨다고? 극대화시킨다. For instance, 예를 들면 expanded system of free public transportation은 연장된 공공수송의 시스템 포함하네. High speed rail은 자, 고속 전철을 포함하는 이러한 시스템은 would dramatically는 극적으로 줄여요. Traffic congestion은 교통 혼잡을, estimated는 예측되는 교통 혼잡, to cost는 비용이 들어 Americans 미국인들에게 more than 자, eighty-five billion a 달러는 일 년에 팔백오십억 달러 이상의 비용을 부과한 것으로 예측되는 교통 혼잡을 극적으로 줄여준다는 거지. 자, 어디? 자, in wasted hours and gas는 낭비되어진 시간과 가솔린 관점에서 보면 일 년에 팔백오십억 달러 이상을 미국에게 부과시킨 것으로 예측되는 교통 혼잡을 극적으로 줄여준다는 거지. 그러면서 자, 여기 보면 극적으로 줄여주고 그러면서도 잘라준다는 거지. 뭘 자르니? Carbon emissions는 자, 탄소 방출량을 잘라준다는 거죠. 줄인다는 거지. 그래서 the benefit 혜택은 자, are easily 쉽게 worth the cost는 비용보다 가치가 더 좋다는 거지. 이해됐지? 자, 비용의 가치가 충분히 있다 이런 말이야. 이해가 됐니? 자, 백삼십 번을 보면 자, 첫 줄에 가로인데 자, 접속사니 접속사 내려보세요. 접속사는 해보세요. 접속사는 이 앞에 있는 X하고 뒤에 있는 Y의 관계만 잘 살피면 돼. 이 에스와이 관계만 잘 살피면 된다. 요 정도 보고 여기 봐보자. What you are는 당신의 현재 인격. The person that you are 이렇게 적어. 혹은 자, the person you are 이렇게 적어도 돼. You are. that이 빠지고 the person you are. 그럼 당신의 현재 인격이야. 그러니까 당신의 현재 인격은 what you are. The person that you are 혹은 the person you are 당신의 현재 인격이다. 자, 그럼 보자. 자, you are not the same person. 당신은 똑같은 사람이 아니야. You were a few years ago는 몇 년 전과 똑같은 인격의 사람이 지금은 아니야. You aren't the same person. 당신은 똑같은 사람이 아니야. You were a few seconds ago는 몇 초 전에 당신의 인격과 똑같은 사람이 아니야.
지금 똑같은 말을 하고 있잖아. 맞아, 맞아. 그러니까 즉 이런 말이지. 즉 즉이 있어 없어? 없네. 그러니까 in fact밖에 안 되잖아. 사실 당신은 일 년 전과 똑같은 사람이고 똑같은 사람이 아니고 그리고 금방 전하고도 똑같은 사람이 아니야. 그럼 당신이 뭔가가 변하지, 순간순간. This is not to, 이것은 not to say, 말하는 것이 아니야. First sentence는 자, first sentence 첫 문장이 첫 문장이 so profound는 so 대문자 너무너무 심오하다. 어? 그래서 that 이하만큼 당신이 결코 똑같은 사람이 아닐 만큼. 자, having read it은 그것을 읽었기 때문에 첫 문장이 너무 심오해, 내용이. 그래서 그걸 읽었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성숙해졌어. 예를 들면 인격적으로 성숙해졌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그걸 읽었기 때문에 인격적으로 성숙해져서 똑같은 사람이 아니다. 그렇게 첫 문장이 심오했다. 이걸 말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당신은 일 년 전 사람이 아니고 금방 또 금방 사람이 아니다. 그러면 금방 사람이 아니다는 건 첫 문장이 너무 심오해서 당신의 인격을 성장시켰기 때문에 금방 사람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는 건 아니래. 조금 어렵네. 다시 해석하면 여기부터. 이것은 뭔데 말하는 게 아니야. 자, 첫 문장을 읽은 것이 그렇게 심오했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야. 당신이 결코 똑같을 수는 없어. 첫 문장을 읽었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왜? 인격이 성숙해서 이런 말이야. It's just that. 이것은 단지 that 이하 때문이야. 이때 that은 땜, 자, that 이하 때문이다. That 이하다 이러면 돼. Even as you sit here reading, 당신이 글을 읽으면서 심지어 여기 읽어 앉아있을 때도 your cell, 여러분의 세포는 are growing, 성장하고 dying, 죽어가고 multiplying, 증가하고 dividing, 분열이 되게 되죠. Your body, 여러분의 몸은 is coping with, 다뤄요. Rigorous는 엄격한 세상을. 그리고 it, 그것은 must change and perish는 변하고 소멸을 해요. Some cells, 일부 세포들은 of course are more active, 보다 활동적이요. In such changes는 그런 변화에 있어서 than others, 다른 것보다도. For example, 예를 들면 The palms of your hand, 당신의 손바닥, 그리고 any other part of your body, 당신 몸의 어떤 부분, that receives, 받네, a great deal of friction은 많은 마찰을 받는 당신 몸의 어떤 부분이라도 그 부분은 must constantly, 끊임없이 replace, 교체해야 돼요. Worn cells는, worn cells는 뭔데? 지친 그런 어떤 뭔데? 낡은 세포를 교체해야 돼요. 이 worn이 낡다야. Other parts of the other parts of your body, 여러분의 몸의 다른 부분은 그러나 자, have very have very low cell turnover, 자, 매우 낮은 세포 교체율을 가져요. 여러분 몸의 다른 부분은 매우 낮은 세포 교체율을 가진다는 거지. And 그래서 some such as scale, skeleton은 뼈야, 뼈. 뼈 어떤 muscle 근육 혹은 nervous system 신경 시스템과 같은 일부는 Are never replaced. 결코 교체되지 않아요. In adults, 성인들에 있어서. 성인들에 있어서는 결코 교체되지 않아요. 교체되지 않는다 했죠. 근데 뒤에 봐보세요. At this very moment, 바로 이 순간 your cells, 여러분의 세포는 are quietly, 끊임없이 duplicating, 뭐야? 스스로를 복제해요. Even so precisely는 심지어 아주 정확하게 in their unending pageant는 끊임없는 행렬로서 뭐 할 때까지? 자, 뭐 할 때까지? That day, 그날까지. 어떤 day? 그 세포 모두가 stops. 자, 생명체 모두가 멈출 때까지, 사람이 죽을 때까지 이런 말이야. 그러면 그 앞에 뭐라 해야 되겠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겠지. 맞아, 맞아.
네.
맞니? 그 다시 해석하면 일부, 일부는 결코 성인들에 있어서는 교체되지 않지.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at this very moment는 바로 이 순간에도 your cells, 여러분의 세포는 are quiet, quietly, 조용히 duplicate, 복제해요. 스스로를 아주 정확하게 끊임없는 행렬로서 뭐 할 때까지? 그날까지. 그것이 뭔데? 멈춘 날까지. 이해가 됐니? 이해가 됐어요?
예.
어? 이건 좀 쉽잖아.
네.
Breaking into. 그러면 요건 흐름은 뭐야? 첫 문장이 뭔데? 주제문이지. 첫 문장이 뭐라고? 주제문. 풀이 요령은 첫 문장이 주제문이다. 일 번 있고 주제문 비교, 이 번 있고 주제문 비교, 삼 번 있고 주제문 비교, 사 번 있고 주제문 비교, 오 번 있고 주제문 비교. 해서는 안 되는 행위는 흐름을 쫓지 마라. 문장과 문장은 반복에 의해서 항상 연결성이 있는 것처럼 착각에 빠진다. 됐지? 요 정도 주의하고 보면 되겠어요. 전체 흐름. Breaking into 피씨, 피씨 속에 진입한다. Used by competitors personnel은 개인 경쟁업자였던 뭐야? 자, personnel 직원에 의해서, 경쟁업자였던 직원들에 의해서 사용되어지는 피씨 속에 진입하는 것은 is example 예예요. Of illegal intelligence gathering activity는 불법적인 intelligence 정보를 모으는 활동의 예가 돼요. In spite of this, 이거에도 불구하고 the frequency는 빈도수, with which 이 빈도수로 such activity 그런 활동이 일어나는데 그 침입 빈도수는 seems to be increasing 증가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남으로부터 뭔데 정보를 빼앗아가는 행위가 증가한 것처럼 보인다 이 말이야. 지금부터 정보 탈취 행동에 대해서 말하네. A variant of this practice. 이러한 관례 중 변화, 변형 중에 하나 이런 말이야. 변형은 is trying to read 읽으려고 하는 거예요. The screen을 on person's laptop 컴퓨터는 다른 사람의 휴대 자 노트북의 어떤 스크린을 읽으려고 해. During은 중에, airplane flight은 자 비행기 비행 중에. 요것도 역시 정보 침탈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전체적인 주제가 정보를 빼앗아가는 것에 대해서 적고 있네. 그죠? 자, 그 다음 보세요.
Being이 빠진 분사구문이야. 그래서 이러한 관례를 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말이야. 이러한 관례를 잘 알고 있는 앞에 being이 빠진 분사구문이야. 어, media consult는 한 상담원, 매체 상담원, who travel frequently는 종종 여행하는 상담원은 네? 자, loads 실어요. An interesting은 재미있는 파일을 딱 뭐야 화면에 띄운대. 만약에 if he finds 그가 발견하면 뭘 발견하니? Another person 다른 사람이 is trying to read 읽으려고 하면, 자, his laptop screen은 그의 랩탑 스크린, 자, 노트북을 읽으려고 하면, 그럼 전체적인 것이 지금 정보를 빼앗아가는 거에 가는 거야. 역시 빼앗아가는 거에 관련되네. 삼 번 봐보세요. To protect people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digital fraud는 digital fraud는 이 디지털 사기와 theft는 절도야. 절도로부터 사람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자, 어떤 절도인데 that occurs 일어날 수 있어. Through breaking into 피씨는 PC 속에 침입하여, 자, 침입을 통해서 발생될 수 있는 절도나 디지털 사기로부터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it is important 그것은 아주 중요해요. Create strong password는 강력한 패스워드를 만드는 것. 절도를 막기 위해서 패스워드를 만든다는 것은 정보를 빼앗아가는 거하고는 관계가 없겠네. 이해가 됐어, 안 됐어요? 이해가 됐니? 어이, 재영아, 이해가 됐니?
예.
사 번 봐보세요, 재영이. The message. 메시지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요. If you can read this, 만약에 당신이 이것을 읽을 수 있다면 you ought to be ashamed of, 당신은 yourself, 당신 자신을 부끄럽게 여겨야 된다. Commenting, 논평하면서 about the message effectiveness는 그 메시지의 효율성을 논평하면서 the person 그 사람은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니? 그 메시지는 works 작동했어요. Every time 매우 매번 매우 잘 작동했어요. 자, it is nice. 그것은 아주 nice 하면서도 polite 공손하면서도 two by four는 나무 막대기. 그러니까 서로를 나눠주는 거야. 나무 막대기라는 것은. 자, between the eyes는 눈 사이를 서로 막아주는 나무 막대 역할이었어요.
예.
졸리고 있지?
네.
자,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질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거. 야, 오늘 진짜 어려운 것만 걸렸네, 그제? 자, 이어질 글의 순서다. 이건 무조건 무슨 어구에 주의한다? 반복어구. 맞아? 자, 반복어구를 찾아라 이 말이야. 중요한 건 무슨 어구를 찾는다고? 반복어구를 찾아라. 대명사, 동의어, 반의어, 표현 방법의 변화. 자, 그럼 위에 보면, 자, 보자. 자, Ancient Greeks는 고대 그리스 사람들은 used the word genus, 속이라는 단어를 사용했어요. To describe a group of organism은 한 그룹의 유기물을 묘사하기 위해서. 어떤 유기물? <clears throat> Shared many features는 많은 특징을 공유해. 그러나 were not all 전혀 똑같지가 않아. 어? 이런 걸 위해서는 자, 속을 사용했고 그리고 또 두 번째 단어 species를 사용했어요. 뭐 하기 위해서? 묘사하기 위해서. 한 그룹의 유기물들. 어떤 유기물들? 자, were almost identical은 거의 똑같아. 이런 것은 뭐야? species를 사용했다라는 것이죠. 다음엔 반복되는 거 보면 그러나 영원. 자, 그들은 뭔데? species를. 자, 그래서 시, B번으로 가야 돼. 그러나 그들은 그들은 고대 그리스인들은 그리스인들을 받은 거야. 그들은 뭐야? 그리스인들이야. 그리스인들을 받아서 그들은 did not restrict, 제한하지 않았어. 영원 species를 to living organism은 살아있는 유기물로. 어? 그러니까 다른 데도 썼다 이 말이야. 자, 제한하지 않고 역시 어, 어, apply to 그 species라는 말을 적용했어. To minerals는 광물이나 other inanimated object은 다른 무생물, 활동이 없는 물체를 무생물이라 해. 이때도 species를 사용했다는 거죠. The word, 그 단어는 is still, 여전히 sometimes used, 때때로 사용돼. In that sense는 그런 의미에서. 자, minerals and product of chemical reaction은 광물이나 제품, 화학적 어떤 반응의 어떤 제품들은 can be referred to as, 자, 언급되어질 수도 있어. species, 같은 종이다. 이렇게 언급되어질 수는 있지만 그러나 오늘날은 대부분, 대부분 어떻게 돼? 그러나 오늘날은 대부분 생명체에만 주로 쓰이지. 그러나 usually, 그러나 자, 보통 그 용어는 is now, 지금은 주로 제한적이야. To biological organism은 생명 유기물에게로 생명체에만 주로 쓰인다 이 말이야. 그리고 species, 종이라는 말은 are grouped, 자, 그룹 지어질 수 있어. 종은 뭘로? into genera는 속으로 그룹이 지어져. 자, species. 그래서 뭔데? 자, wolves, 늑대종 species, 이 coyote species, dingo species는 are varieties of dog, 개라는 어떤 뭔데? 자, 개종이라는 어떤 뭔데? 자, 다양한 어떤 개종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는 속으로 묶은 거야. So, 그래서 그들은 뭔데? 자, can be described, 묘사돼 줄 수 있어. genus, 뭔데? 속, 개속이다. 개속이다. 이렇게 자, 묶어줄 수 있다는 거지. Within that genus. 자, 그러한 어떤 genus 내에서 자, each of these는 이것들 각각은 is a separate species는 서로 분리된 종이 된다는 거죠. Similarly는 비슷하게 lions, tigers, leopard and domestic cats. 자, 사자, 호랑이, leopard 그리고 집고양이는 자, can all be described 모두 묘사되어져 as the genus cat은 속 고양이과로. 에? 자, while 반면에 each type of cat 각각 종류의 어떤 고양이과는 forms 형성해요. separate species는 서로 분리된 종을. 이해되죠? 분리된 종을 형성한다. 이해가 됐습니까?
예.
자, 글의 흐름으로 보아 주어진 문장이 들어가기에 가장 적절한 것. 자, 보자. 이, 봐보세요. 주어진 문장은 앞문장 반복어구, 뒷문장 반복어구, 앞문장 반복어구, 뒷문장 반복어구 역시 주의하면 돼. 이것도 반복어구에서 승부가 나는 것이다. 그죠? 자, 그래서 반복어구를 잘 봐라. 자, first, 어, first grader들은 일 학년들은 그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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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ld need 필요로 해요. 자, figure, figure out 이해하다. 이것을 이해하는 거. 어떤 면에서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필요로 하대. 그러면 이 문장은 however가 나왔지? However 특징 어떤 특징이야?
그러나.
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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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다 하다가 갑자기 뜻이 뭐야? 바뀌지?
네.
그러면 첫 번째 들어가면 돼. 이해됐지? 그럼 첫 번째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고? However 문장이 들어가면 된다. 그지? 그러니까 서로 논리, 논리성이 끊어져. 이해됐지? 자, 그러면 보자. Fifth grader들은 오 학년 학생들은 아, 뭐 보다 capable 능력이 있어. than first grader들은 일 학년 학생보다. In many ways는 여러 면에서. Ideas about number 수에 대한 생각. That are new concept 새로운 개념. For first grader들은 일 학년들에게 새로운 개념인 숫자에 대한 생각은 will be obvious 아주 명확해. To fifth grader는 오 학년 학생에게. Fifth graders 오 학년 학생들은 for example 예를 들면 know 알아. That 이하를. 자, if twenty-five children 스물다섯 명의 아이가 line up 줄을 선다. in pairs 짝을 지어서. 그러면 one child 한 명의 아이는 won't have a partner 파트너가 없다. 이것을 안다는 거지. They most likely 그들은 아마도 will explain 설명해 that 이하라고 twenty-five is odd number 이십오는 홀수예요. 혹은 that that 이하라고 there will be twelve pairs and one extra 열두 쌍과 하나의 어떤 뭐가 있다? 추가. 그러니까 나머지가 있다. 이렇게 그들은 설명하게 될 거예요. 자, they don't know. 그들은 몰라요. 홀수와 짝수 번호. 그러면 금방 말하고 전혀 안 맞지? 금방은 안다 했잖아. 맞아, 맞아. 그러나 자, 그러니까 내용이 완전히 반전이 됐어. 그러나 일 학년 학생들은 이해할 필요가 있다는 거지. 이거 짝수 홀수도 어떤 면에서. 즉 다른 말로 그들은 알, 알지 못해. 짝수와 홀수와 짝수 개념. Odd 홀수, even 짝수야. 혹은 자, if they do 설령 그들이 안다 할지라도 they probably wouldn't apply 그들은 자 적용시키지 못할 텐데 what they know 그들이 알고 있는 것을 to this context는 이러한 상황에 적용시키지를 못해. If they thought 만약에 그들이 생각한다면 about the problem은 그 문제에 대해서 그들이 생각한다면 자 they'd benefit from 그들의 혜택을 볼 텐데 actually line up은 실질적으로 줄을 세워. 실질적으로 줄을 세워봐야 돼. 짝을 지어서. To verify는 입증하기 위해서 그들의 생각을 진짜 뭐야 real way는 진짜 방법으로서 뭔데 그들의 생각을 입증하기 위해서 줄을 세우는 걸로부터 혜택을 보니까 줄을 세워서 짝을 맞추면 실질적으로 이해가 빨라진다는 거지. 그런데 fifth grader들은 오 학년 학생들은 wouldn't need 필요로 하지 않을 텐데 자, verification은 입증을 필요로 하지 않아. 즉 짝지을 필요가 없어. 왜? 개념 이해가 되니까. 그래서 뭔데? For a problem 문제에 대해서 이와 같은 문제에 대해서 입증을 필요로 하지 않고 그냥 머릿속에서도 충분히 이해를 한다 이래 되겠지. 이해가 됐습니까?